자, 여러분들 mc 박호와 함께하고 있고요. 그럼 취미는 게임하기. 그렇다면 특기는 뭔가요?
예. 아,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많아요.
약간 제가 잔잔바리로 노래 노래 좀 잘하고.
네. 네.
오, 예. Come on, come on.
효자입니다, 효자. 네, 그래갖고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 부모님께 바친 노래였나요?
엄마 이름만 불러도.
대학교 다닐 때 뭐 보컬 했나요?
예. 어, 대학교 다닐 때 밴드 했었어요. 밴드 해가지고 제가 밴드 보컬 했었어요.
밴드에서 보컬?
보컬 했는데 거기다가 드럼을 좀 치거든요, 제가. 예, 드럼 좀 치면서 노래도 하고 다재다능했던, 예, 능력이 많았죠.
어, 야, 능력이 많네요. 현재 여자친구는 있나요?
여자친구요? 헤어졌습니다.
언제?
네, 한 팔월, 구월 그쯤에 잘 있니?
헤어진 여자친구가 보고 싶나요?
그때의 향수가 좀 그립긴 해요.
그리워요?
네, 그립죠.
음,
정말 그런 시간들이 다른 분들 연애하는 거 보면 부럽기도 하고, 네, 나도 연애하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쯤 다시 자신을 돌아보면 연애는 아직, 아직 저를 저를 좀 더 만들고 싶어요.
네. 음, 음. 왜요? 어, 언제 하게?
이제 느끼고 싶죠.
그러다가 이제 연애할 타이밍, 결혼할 타이밍을 놓치는 거예요.
예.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사십 대에 결혼하셨나요?
만약에 기회가 오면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저요? <laughs> 또 이렇게, 이렇게 또.
<laughs> 오케이, 많이 배웁니다.
아니에요?
예, 예.
아니요?
예, 아니고.
아니에요. 저 그것 때문에 사십 대 결혼한 게 아니라 저는 아, 기다렸죠.
<laughs> 예, 예. 한화이글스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까지 올 줄 몰랐고 <laughs> 기다린 거예요.
<laughs> 올해는 우승했으면 좋겠다. 한화이글스 얘기 좀 해도 돼요?
음, 하세요.
한화이글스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올해 더 기대가 됩니다. 매년 다 사람들 다 속는다고 하는데 더 기대됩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사 년 차인 팬으로서 진짜 더 기대돼요. 단장님 그렇지 않아요?
저는 매 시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왜요?
올해 그럼 몇 등?
올해 전 사 등 예상합니다.
사 등.
네, 사 등.
예, 저는 오 등.
당연히 잘했으면 좋겠고, 네, 그럼요.
더도 말고, 예, 포스트 시드 올라가서 가을 야구 한번 맛봤으면 좋겠고.
저는 가을 야구 맛보다 이제 조금 더 높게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올라가서 코리안 시리즈 맛보고 아, 우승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제가 지금으로부터 십, 십육 년 전에 한화이글스 응원을 시작했는데 그때 첫 해 아무것도 모르던 해잖아요.
아, 예, 예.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하던 해였는데 그 해에 바로 한국 시리즈 갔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예, 예. 와,
근데 너무나 아쉽게 우승을 놓친 거죠. 빨리 우승 한번 하고 단상에서 진짜, 전 진짜 우승하면 단상에서 울 것 같긴 하고, 하거든요.
울지.
과연 한화이글스가 우승을 하면 눈물을 흘릴지.
예. 제발. 무슨 한, 그냥 눈물은 팬들도 그렇고 다 흘릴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팬들에게 안 보이게 흘릴 거예요.
예, 예.
뒤에서.
<laughs> 약간 숨어서 약간, 약간 이런 느낌.
네, 뒤돌아서.
네.
자, 그렇다면 우리 박호 아나운서.
예, 예.
어, 그럼 현재 여자친구는 없는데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진짜로 그냥 이상형일 뿐이에요.
네.
마르고 작고 이쁘고 <laughs> 눈이 예쁘고 착하고 착한데 그냥 서로 말이 좀 잘 통하는, 서로 이기적이어도 돼.
음.
공감대가 형, 형성되는 그런, 적었으면 좋겠지 당연히.
나이는 상관없나요? 많으면 안 되나요? 왜?
많아도 괜찮아요. 많으면 괜찮은데 너무 많으면 마흔다섯이요?
만다섯. 네. 연예인으로 따지자면
요즘에 드라마 나오는, 아 이름 까먹었네.
드라마 어떤 거요?
그 운동 운동하는 고등학생인데, 아 까먹었다. 그 거기 나와가지고 그 장동 강동원이랑도 같이 찍고.
어디 나왔는데?
자, 그렇다면 mc 박호의 꿈은 어떻게 됩니까? mc 박호의 드림!
저는요, 뭔가 이 한화이글스나 큰 경험들을 가지고 디제이를 한번 해보고 싶다. 라디오 디제이가 목표입니다. 어느 방송국에 들어가서 라디오 비제이, 디제이를 <clears throat> 좀 오래 해보는 거. 만약에 그게 안 되면 인터넷 방송이라도 해가지고 내 이야기들을 계속 한번 풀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컨텐츠를 계속 주기적으로 올리는 거.
음,
이런 게 그냥 뭐 미래에 삼십억 원의 자산가 그런 게 아니라 계속 현재의 진행형으로 할 수 있는 게 꿈이지 않나 저는 생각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 꿈 꼭 실현했으면 좋겠고요. 나는 솔로 출연은 언제 하실 겁니까?
나는 솔로, 예.
아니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진짜로 나는 솔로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얘기를 했어요. 박호한테 야구 시즌에.
저 거기 가면요, 저 만약에 나는 솔로 만약에 들어가면요, 거기 있는 여자들 저한테 다 넘어와요.
아, 네.
이건 평균이 잘 안 맞거든요. 왜냐면 이거상으로는 뒤질 수 있다. 거기 나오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마음 녹이는 요것도 굉장하기 때문에
너는 이런 자만함이 문제야.
자신감이라고 표현해 주시면
허세. 아니 그러니까 꼭 한번 좀 출연 해보세요.
나중에 제가 신청할 때 그걸 한번 영상으로 좀 찍어주십시오.
네.
좀 써주세요.
오케이. 근데 만약에 나는 솔로 딱 출연했다 했으면 무조건 딱 떡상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아, 제가 거기서 난리 나죠.
알겠습니다.
예.
그렇 어.
한화이글스 장내 아나운서인데.
자, 그렇다면 우리 아까 이걸 제가 하려고 하다가 까먹은 게 있어요.
예.
굉장히 또 효자잖아요. 부모님에게 영상 편지.
엄마, 항상 고맙고 사랑하고 우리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 서로 피해 안 주면서 서로의 선을 지키면서 그렇게 도란도란 살아요. 우리 아빠도 화이팅! 안녕!
자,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즌 한화이글스와 함께 저도 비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화이팅!
화이팅! 창파이 끝! 그거 좀 한번 해주세요. 그거 이글스 이 글 스.
삼행시 할게요. 이글스요! 글쎄, 승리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지! 이글스 화이팅!